안녕하세요, SeulPpa입니다. 오늘은 사이드미러의 사각지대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그냥 막연하게 주입식으로 항상 숄더 체크를 통해서 사각지대를 확인하라 라고 이야기를 듣고 이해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사각지대의 범위를 최첨단 수동으로 직접 확인해 보려고 하니까 특히나 운전을 갓 시작하신 초보 운전자분들께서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 집에 놀러와서 십 년째 눌러 앉아 계신 초보 운전러한테도 경각심을 주... 우선 제가 평소 운전하는 포지션 정도의 느낌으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미러 각도는 운전자마다 좀 편차가 있긴 하지만 대충 평균적인 각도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무래도 카메라에서 보여지는 각도랑 제 눈이랑은 차이가 있긴 하네요. 요 정도 느낌으로 잡고 이제 이 상태로 사각지대를 잡아볼게요. 바깥쪽으로 좀만 더 가봐. 조금 더.
좀 더?
어. 됐어. 네, 사이드 미러가 커버해주는 각도가 한 이 정도 되네요.
여기는 안 보여?
어, 어, 어.
여기가 안 보여? 사이드미러에서? 우와.
줄자로 한번 재볼게요. 리어 범퍼 끝선에서 일 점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줄자를 이용해서 쭉 선을 그어보면 요 바깥쪽은 전혀 볼 수 없다는 거죠. 실제 차도에서 옆 차선에 차가 있다고 가정하고 사각지대를 잡아볼까요? 제가 이거 하려고 차를 한 대 렌트를 해왔습니다. 네, 딱 이 정도네요. 지금 제 눈으로 보이는 시야랑 얼추 일치하게 카메라 구도를 잡아보면, 어, 요 정도의 느낌이 나옵니다. 옆 차선의 차가 내 차의 이 정도 거리에 있을 때 사이드미러에서는 살짝 꽁무니가 보이는 정도네요. 아마도 사이드미러 세팅을 지금보다 더 내 차 궁둥이 쪽으로 조절을 하면 옆 차는 아예 안 보일 거예요. 이제 동승석 사이드미러도 한번 볼게요. 아마도 당연히 운전석 쪽보다 사각지대가 훨씬 많겠죠. 방법은 동일하니까 이쪽은 좀 더 빠르게 패스를 해볼게요. 동승석 쪽 사이드미러의 시야가 리어 범퍼 끝을 기준으로 약 일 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확실히 좁긴 하네요. 어, 그렇지. 이제 차를 여기다 붙여볼게요. 보이시죠? 확실히 운전석 쪽보다 사각지대가 좀 넓습니다. 이 정도의 느낌으로 차가 겹쳐 있을 때 사각지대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도로 위에서 지금 같은 이런 상황, 아, 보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힙니다. 피하고 싶어지네요.
모니터링 팩 화면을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미러 시야와 주변시 사이에 이만큼의 사각지대가 존재합니다. 양쪽 옆 차선에서 다른 차가 함께 달릴 때 지금 이 정도 거리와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 사이드미러에서는 거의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내 차가 더 빠르게 통과를 하거나 내 옆차가 빠르게 나를 지나칠 때는 그래도 찰나이기 때문에 진짜 우연히 그 타이밍에 차선을 바꾸지 않는 한 사고 날 확률이 좀 적은데요. 앞뒤 양옆으로 각 차들이 정속 주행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 사각지대에 차량 한 대가 일정 시간 머무르게 되면 이게 어느 순간 내 옆 사각지대에 차가 있다는 것을 망각하게 되면서 무심코 차선 변경을 해버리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내 차가 옆 차의 사각지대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도 항상 주의를 하는 부분인데, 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경우에는 속도를 좀 살짝 줄여서 거리를 벌리거나 속도를 살짝 올려서 옆차 시야 범위 안쪽으로 진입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뭐 앞쪽에 여유가 있다면 그냥 시원하게 거리를 벌리고요. 이렇게 애매하게 겹쳐진 상태로 주행하는 상황을 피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네, 오늘은 이렇게 사이드미러의 사각지대를 체크해봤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항상 주의하시고 내 차, 타차, 사각지대를 충분히 인지해서 방어운전 하시면서 큰 사고, 아니 작은 사고라도 하나 없이 안전운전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